청장년과
교회학교가 함께하는 52주 가정기도 챌린지.
함께하는
52주 가정기도 챌린지 40주차 기도문. 오늘은 자녀를 위한 기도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4장 32절 아멘. 주님, 우리 아이가 마음이 따뜻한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소서. 친구를 도울 줄 알고 이웃을 배려할 줄 아는 넉넉한 마음을 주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임을 알게 하시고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아이의 몸과 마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게 하시며 누군가로부터 상처받는 일이 있더라도 주님의 뜻 안에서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소서. 우리 아이의 말과 행동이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